어, 그때 쭉 그런 거 있잖아. 뭐, 먹기 좋아 보인다, 먹음직스러워 보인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들어가고 싶은데 그냥.
자, 포즈. 어, 자, 여기 다 외친 사람들. 어, 여기까지. 세계 중에 하나
아, 아이고 영상을 너무.
어, 교복 잘 입고, 교복 잘 입고 교복을 잘 입는다고 해야지.
정연아 오늘 기분 어때?
저 좋아요.
좋아?
네. 안녕하세요.
자, 응원의 메시지 외- 외치면 먹을 거 드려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안녕하세요.
정연아 안녕. 오늘 기분은 어때?
오늘 좀 안 좋아요.
왜?
아침 못 먹어서요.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했지.
진짜요?
어? 어, 오늘은 어떤 아침을 챙겨주는지 한번 가보자.
와.
정연이의 출근길 세 번째. 어 줄이 길어, 줄이 길어. 어,
줄이 너무 긴데요?
읽어. 읽어봐.
갓 구운 핫바. 가위가위보.
유튜브에 올려요.
아, 오늘의 주인공 허정현 학생이 지금 등교하고 있는데요. 아이고, 비가 오는데 우산도 없이. 허정현, 학- 정현이 오늘 기분은 좀 어떤가요?
저 오늘 비가 와서 좀 안 좋아요.
아, 좀 안 좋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위해서 오늘 딱 맞춰서 아침을 먹고 다니냐 프로그램을 하는데 많이 해봤죠, 이거?
네. 네. 네.
어때요? 이렇게 아침마다 아침 나눠줄 때마다?
안 먹고 올 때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아, 네. 아, 그럼 평소에 안 먹고 오나요?
아, 먹고 오는데 이상하게 이, 이거 줄 때만 또 배가 고프네요.
네. 오면 또 배고파지고. 아, 역시. 자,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 또는
어, 정현.
안녕하세요.
아, 정현아, 눈이 엄청 많이 왔어.
맞아요.
어, 눈, 온, 눈 오는데 오느냐고 너무 수고 많았어.
감사합니다.
어, 저기, 눈 하면 뭐가 생각나?
저 겨울왕국이요.
안나가 좋아, 엘사가 좋아?
저는 올라프.
올라프!
네.
자, 오늘 관련 컨셉 비슷해.
어, 진짜요?
어, 과연 오늘은 뭐가 있을까?
저 궁금해요.
미션을 여기서 읽고 가세요.
소나트. 오늘의 미션은 소나트 미니 사과 받아가기. 우리끼리 설레.
백설공주, 백설공주가 눈앞에 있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요.
네.
볼사가 한번. 아, 우리 학교 모델 정현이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현아, 오늘도 암옥리 한다?
아, 진짜요?
어. 오늘 너가 좋아하는 선생님이 뭘 준비했대.
네. 아, 진짜로요?
응. 포즈를 잘 따라해 주길 바래.
네. 안녕하세요. 고양이 포즈 호떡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현아, 어제 스포츠 클럽 어땠어?
어제 저희가 너무 경기가 미뤄져가지고 한 번에 했는데
응. 야, 그래도 너 잘 피하더라. 어?
저 진짜 많이 칭찬받았어요, 어제.
완전. 어, 그러니까. 어제 너무 활약이 좋았어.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미션을 꼭 거기서 읽고 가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미션은 외계인에게 붙잡힌 교장 선생님을 하이파이브로 구해드려라.
자, 아침 먹고 왔어요? 오케이.
자,
아침 먹었어?
좋은 하루 보내.
네.
그녀가 뛰어옵니다. 지각 1분 전. 야, 정현아, 오늘 왜 이렇게 늦잠 잤어?
아, 아니요.
어?
아니요.
너 기다리라고, 쌤이. 오늘 아먹냐 마지막 날이야.
네. 아, 진짜로요?
어, 카메라 오랜만에 보고 아먹냐 소감 한 번만 얘기해줘.
여기 보고요?
어, 여기 보고.
제가 아몽냐 모델이어서 <laughs> 아침마다 재밌었는데요.
어.
벌써 마지막이라니 슬프네요.
자, 오늘 점점 날이 점점 추워졌지. 우리 따뜻할 때부터 했는데, 그지?
네.
어. 오늘 마지막 추운 날.
네.
자,
노란색가 건배?
저희는 안 돼요. 건배가 건배. 건배.